뺏어내면서 강원FS 역습으로 전개할 수 있을까요? 이한울 패스 연결 이후에 슈팅 골! 강원에프에스의 역사적인 슈퍼리그 첫 골이 터집니다. 그 주인공은 이한울. 이렇게 강원에프에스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강원에프에스. 자, 이 패스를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일 대 일 상황에서 오른발 슈팅 골! 추가골 강원에프에스 스코어 이 대 영. 이번엔 김영록. 자, 최후방에서 패스를 끊어내지 못했고 이게 김영록 선수에게 이어지면서 일 대 일 상황 놓치지 않고 동점을 위해서 두 골이 필요한 구미 에프에스. 뒤쪽에서 다 전방 쪽 패스 끊깁니다. 강원에프에스가 역습으로 전개할까요? 왼쪽에서 그대로 왼발 슈팅! 세 번째 골! 스코어 삼 대 영. 김영록의 멀티골! 자, 전반전은 완벽한 강원에프에스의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팀의 두 번째 골에 이어 세 번째 골까지 김영록. 자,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한울 돌아서서 왼발 슈팅! 이한울! 이한울도 오늘 멀티골! 스코어 사 대 일, 다시 간격을 석점차로 벌리는 강원에프에스 선수입니다. 킥인 강원에프에스 김선빈. 김선빈이 띄워줬습니다만 헤더로 끊어냈습니다. 다시 김남윤, 그리고 이한울 다시 동점! 스코어 오 대 오. 자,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한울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김영록, 김영록의 패스 이후에 자, 멈춰놨습니다만 지준민 골레이로. 자, 이용진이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패스 이후에 멈춰놓고 슈팅 골! 다시 앞서 나가는 강원에프에스. 그리고 김영록이 역전골의 주인공이 됩니다. 자, 김영록의 골이 나왔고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육 대 오. 자, 이용진 선수의 발에서 나왔군요. 이용진 선수의 극장골. 이렇게 한 점차 강원에프에스가 구미 에프에스를 물리치고 슈퍼리그 첫 경기에서 첫 승을 따내면서 승점 석점을 가져갑니다.
자, 넘어지면서 연결했습니다. 왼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대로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 선취 득점 강원FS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이러한 변수가 발생했고 결국에는 김영록 선수가 해결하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오늘 경기 자, 강원에프에스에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일 대 영입니다. 자, 세르싱요 내줬고요. 신정훈! 아! 자, 뛰어보냈습니다. 앞쪽 연결됐습니다. 골대 비어있습니다. 골! 들어갑니다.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동점골까지 스코어 이 대 이입니다. 아, 오늘 이런 변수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동점을 만들고 있는 강원에프에스입니다. 곧바로 연결했고 앞쪽에서 잡아놨던 김영록 선수가 자, 각도를 벌리면서 골키퍼까지 제쳐냈고요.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경기 김영록 선수도 두 골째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 오늘 공격 쪽에서는 많은 힘을 또 얻고 있는데요. 어우, 자, 위험했습니다. 강원에프에스 올라옵니다. 뛰었고요. 이한울 골! 이한울의 멋진 득점이 터집니다. 자, 빠른 템포의 발리 슈팅 그대로 빨려 들어가면서 삼 대 일의 스코어를 만듭니다. 야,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은 뒤에서 넘어오는 이 패스를 정확하게 오른발에 얹혀놓으며 득점했습니다. 쪽을 바라보는 경정수 흘렸습니다. 김지훈의 슈팅. 박영원이 잡은 이후에 전방으로 곧바로 붙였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김영록! 김영록! 아, 들어갑니다. 김영록의 만회 득점이 터집니다. 스코어 오 대 이입니다. 자, 강원에프에스 입장에서는 득점이 더 뭐 이른 시점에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일단은 따라붙는 점수, 경기를 석점차로 만듭니다. 자, 김영록 선수 골대를 바라보면서 힘있게 때렸습니다. 하지만 잡아내는 반수연. 헤더로 앞쪽 차단. 김선빈 띄웠습니다. 어, 핸들이군요. 자, 지금 페널티 에어리어 부근에서 핸드볼 파울이 나왔습니다.
이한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골대 지키고 있는 반수연, 오늘 선방 감각이 좋았고요. 이한울이 준비합니다. 이제 이전에도 반수연 선수는 이제 우희준 선수의 제이 페널티 마크 프리킥을 또 막아냈던 좋은 기억이 있는데요. 자, 과연 이한울 선수가 득점을 책임질 수 있을지 갑니다. 이한울입니다. 슛 들어갑니다. 강원FS 오늘 경기 세 번째 득점 이한울 선수가 만들어냅니다. 오늘 이한울 선수는 두 골째 기록을 하게 됐고요. 시즌 오 호 골입니다. 침착하게 오른쪽 상단 골대를 노렸던 이한울 선수였습니다. 서울은평인데요. 김영록 왼쪽 연결 측면입니다. 이용진, 이용진의 득점이 터집니다. 야, 드디어 득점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용진 선수가 추격을 이끕니다. 삼 대 일의 스코어입니다. 이용진 선수가 중앙에서 니어 포스트 쪽을 노리면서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오늘 경기 강원에프에스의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공 따내고 있는 강원에프에스 역습 기회인데요. 자, 이한울 왼쪽 넘겼습니다. 김영록! 김영록! 아! 자, 이한울 들어갑니다! 삼 대 일을 만드는 이한울 선수입니다. 야, 필요했던 득점, 그리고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적절한 시간대 득점이 터지면서 삼 대 이의 스코어, 이제는 한 점 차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 이한울 선수가 이번 시즌 육 호 골을 오늘 경기 중요한 순간에 터뜨려줍니다. 골대 앞쪽 혼전 상황, 지금 골대가 비어있는 상황에서 이한울 선수가 집중력을 높였고요. 이렇게 되면 득점 순위 단독 사 위로 올라서게 되는 김영, 아, 이한울 선수입니다.